이것은 샌들이 아니라 발에 돋아난 두 번째 피부입니다. 청담동에서 30년 동안 장인이 생명을 갈고 닦은 걷는 예술품. 엄선된 이탈리아 수입 최상층 소가죽 일체형 디자인, 심지어 10년을 신어도 변형되지 않습니다. <laughs> 청담동에 위치한 30년 역사의 샌들 전문점에서 정성스럽게 제작되었습니다. 각 샌들은 장인의 손길로 72시간 동안 수작업으로 가공되며 가벼우면서도 통기성이 뛰어납니다. 천연 항균 기능과 우수한 통기성으로 맨발로 신어도 물집이나 열감이 없습니다. 생체역학적 족궁지지로 아시아 여성의 발 모양에 완벽하게 맞습니다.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손이 발바닥을 받쳐주는 듯한 느낌, 평발이어도 날아갈 듯이 걸을 수 있습니다. 10km 도보 여행을 해도 발이 피곤하지 않습니다. 하루 종일 명동을 돌아다녀도 발이 아프지 않습니다. 동대문 노점 상인들도 다투어 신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200켤레만 한정 판매되며 한국 시장에서는 오늘 반값 프로모션 두 번째 제품은 단 15 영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수량이 제한되어 있으니 얼른 구매하세요.